일월 이십일 화요일, 오늘 빅타임 보유하신 분들 계좌 보고 깜짝 놀라셨죠? 하루 만에 마이너스 육 점 영팔 퍼센트가 쑥 빠지니까 아, 어제 팔걸 후회 막심하실 겁니다. 하지만 차트를 아는 사람들은 지금 쾌재를 부르고 있습니다. 오늘 이 하락은 세력이 차트를 망가뜨리는 게 아니라 더 높이 점프하기 위해 무릎을 굽히는 눌림목 retest 구간이기 때문입니다. 지금 여기서 털리면 세력이 파놓은 함정에 빠지는 겁니다. 왜 지금이 도망칠 때가 아니라 풀매수 찬스인지 지표로 증명해드립니다. 자, 화면의 차트를 확대해서 보세요. 여러분이 그어두신 저 붉은색 하락 추세선, 며칠 전에 시원하게 뚫어 올렸습니다. 원래 저항선을 뚫고 나면 그 선이 진짜 튼튼한 바닥인지 확인하러 다시 내려옵니다. 이걸 retest라고 합니다. 오늘 음봉이 어디서 멈췄습니까? 정확히 방금 뚫었던 그 추세선 위에 살포시 앉았습니다. 이건 이제 이 선은 내 땅이다 라고 도장을 찍는 과정입니다. 그리고 아래 엠에이씨디 지표를 보세요. 주가는 육 퍼센트가 빠지는데 파란색 시그널선은 꺾이지 않고 주황색 선 위에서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개미들만 무서워서 팔고 있을 뿐 추세의 힘은 여전히 위를 향하고 있다는 결정적 증거입니다. 알에스아이도 오십삼 점 일사로 아주 건강하게 열기를 식혔습니다. 그렇다면 세력은 왜 그냥 올리지 않고 굳이 한번 눌렀을까요? 개미들을 떨쳐내고 N자형 파동을 만들기 위해서입니다. 일직선으로 오르는 차트는 없습니다. 이렇게 한번 쿵 하고 떨어뜨려야 단타개미들이 겁먹고 나갑니다. 세력은 지금 추세선 지지라인 삼십사 원 부근에서 여러분이 뱉어내는 물량을 싹쓸이해서 다가올 lockup 해제 이슈와 함께 전고점을 뚫는 이 차 랠리를 시작할 겁니다. 지금 이 자리는 세력이 허락한 마지막 탑승구입니다. retest가 끝나고 양봉으로 돌리는 순간 그때는 추격 매수도 불가능합니다. 자, 정리합니다. 추세선 위에서의 조정은 하락이 아니라 기회입니다. 엠에이씨디가 살아있는 한 방향은 위쪽입니다. 하지만 여기서 지지받고 바로 쏠지 며칠 더 횡보할지 정확한 반등 타점을 모르면 불황에서 못 버팁니다. 세력이 다시 운전대를 잡는 그 가격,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. 지금 화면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칠과 종목명, 빅타임 이렇게 딱 함께 적어서 문자로 남겨주세요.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retest 성공 후 도달하게 될 일 차 급등 목표가와 세력이 물량을 넘기는 최종 매도 타이밍까지 아무런 조건 없이 무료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. 눌림목에 사야 부자가 됩니다. 지금 바로 숫자 칠과 빅타임 문자 남기셔서 이 반등장을 수익으로 챙겨가시길 바랍니다. 투자자 여러분, 뉴스 보고 매매하면 이미 늦습니다. 진짜 돈은 뉴스보다 먼저 움직입니다. 그 돈의 흐름을 보여주는 유일한 증거, 바로 이더스캔입니다.
제가 최근 밤샘 분석 끝에 이더스캔에서 정말 충격적인 데이터를 하나 포착했습니다. 네이버나 구글에 검색만 해도 나오는 이 사이트에서 전 세계 시세를 움직이는 거대 세력, 아서와 연관된 것으로 보이는 지갑이 발견됐습니다. 지금 보시는 화면, 평범한 매집이 아닙니다. 수량을 보십시오. 몇억 개 수준이 아닙니다. 확인된 물량만 무려 칠십칠조 개입니다. 칠십칠조 개라는 천문학적인 물량을 쓸어 담고 있습니다. 더 무서운 건 이들의 치밀함입니다. 개미들에게 들키지 않으려고 수천 개의 지갑으로 자금을 잘게 쪼개는 split transaction을 쓰고 있다는 점입니다. 이건 차트로는 절대 알 수 없습니다. 오직 on-chain 데이터만이 말해주는 진실입니다. 이렇게 물량을 잠그고 있다는 건 조만간 시세를 폭발시키겠다는 가장 강력한 신호입니다. 듣도 보도 못한 잡코인 아니냐 하실 수 있습니다. 아닙니다. 이미 업비트와 빗썸 원화마켓에 멀쩡히 상장되어 있는 코인입니다. 접근성은 쉽지만 개미들은 이 매집 흔적을 볼 수 없기에 지금이 기회입니다. 세력이 칠십칠조 개를 매집했다면 목표가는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가 아닙니다. 다음 주 당장 쏴도 이상하지 않은 이 타이밍, 세력의 등에 올라타야만 졸업할 수 있습니다. 방송심의 규정과 세력들의 견제 때문에 유튜브 영상에서 코인 이름을 대놓고 공개하긴 어렵습니다. 정말 간절하게 수익이 필요하신 분들에게만 이 정보를 공유해드리겠습니다.
화면 상단에 있는 번호.
공일공 사삼육구 사팔이공입니다. 이 번호로 숫자 칠과 히든 이 두 가지를 꼭 함께 적어서 문자로 보내주세요. 행운의 숫자 칠 그리고 비공개 정보라는 뜻의 히든 이 두 단어를 같이 보내주셔야 저희 에이아이 시스템이 정확히 인식하고 분석 자료와 코인명을 무료로 발송해드립니다. 고민하는 사이에 버스는 떠납니다. 지금 바로 휴대폰 여시고 공일공 사삼육구 사팔이공으로 숫자 칠과 히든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세요. 제가 확인하는 즉시 답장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